형산강 수원 등 중금속 오염, 오염 문제를 처음으로 제기했던 당사자의 한 사람으로서 이 문제에 대한 포항시의 안일하고 무책임한 대응을 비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철강공단 각 공장의 하수는 구무천을 거쳐서 하수처리장으로 펌핑되어 처리되고 있습니다. 유니코 정밀화학 인근 구무천 하류에 낮은 보를 설치하고, 설치해서 집수하고 이를 펌핑하여 하수처리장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구무천은 일종의 하수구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구무천으로 흘러나온 <clears throat> 여기는 여기, 여기입니다. 이, 이, 여기 양옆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서 펌핑이 되고 있는 거죠. 구무천으로 흘러나온 공단 하수를 집수해서 하수처리장으로 펌핑하지 못하면 공단 하수는 형산강으로 흘러나가게 됩니다. 형산강 수염, 아, 수원 오염의 원인도 구무천을 통해 강으로 흘러내려가고 있는 공단 하수와 무관하지 않다는 사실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수원 등 중금속 오염 문제가 온 시민의 걱정거리가 된 지 이 년이 되고 있는 지금까지도 포항시는 최소한의 대책조차 추진하지 않고 있습니다. 비가 조금만 와도 구무천 물은 그대로 형산강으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지난주 내린 작은 비에도 구무천의 하수는 그대로 형산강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사진으로 보는 것처럼 지금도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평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낮은 보를 보강하기 위해서 철판을 세워두고 있지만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위에 검은색 요 철판을 세웠지만 물이 그냥 흘러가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공단 하수가 구무천을 통해 그대로 흘러가고 있는 강 건너편에는 형산강 레저타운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형산강으로 흘러들어가는 공단 하수를 그대로 두고 또 강바닥의 수원을 처리하지 않은 채 형산강 프로젝트를 무리하게 진행하는 건 시민을 기만하는 위험한 일입니다. 전시행정을 위해서 시민을 위험에 빠뜨리는 무모한 일은 당장 그만두어야 합니다.
구무천 바닥을 준설하여 오랫동안 쌓여온 수은 등 중금속을 먼저 제거해야 됩니다. 공단 하수를 적정하게 처리하기 위한 시설들을 정비한 다음 형산강 바닥의 수원도 적정하게 처리한 후 형산강 레저타운을 추진하는 게 상식적인 일의 순서입니다. 수원 문제가 제기된 지 이 년이 되어가는 지금까지 제대로 된 조치 없이 형산강 레저타운을 추진하고 있는 것은 순서가 크게 잘못되었을 뿐만 아니라 포항시의 불통과 무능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포항시 자력으로 해결하기 어렵다면 환경부와 적극 협의하여 공단 하수 처리와 구무천 준설, 수원 대책을 수립하고 추진하겠습니다. 형산강 레저타운은 그 다음에 추진해도 늦지 않습니다. 깨끗한 형산강을 시민에게 돌려드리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